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생존을 해볼 거예요. 1편이죠? 바로 시작해볼까요? 나무가 어디 있냐? 나무. 나무 저기 있다. 여기는 없을 텐데, 나무. 여기 진짜 나무 없나봐요. 나무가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생존입니다. 일단은 나무 먼저 캐주도록 할게요.
이런 정도의 기말과제를 써서 냈다. 그러면 뭐 A뿔 당연히 줬을 겁니다. 보통 한 반 40명이면 그중에 한 3, 4명 정도가 이 정도 수준에 다다를까 말까. 사후 검정이나 이런 기법 자체가 사실은 중고등학교에서 절대로 배우지 않는 것들이고요.
네, 이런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학종에 지원하는 학생 능력이 원래보다 더 부풀려지고 왜곡됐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 학종 자료를 가지고 대학들이 어떤 평가 과정을 거쳐서 합격자를 선발하고 있는지, 과연 공정했는지 검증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종은 깜깜이 전형이라는 말도 듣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상위권 학생 몰아주기, 이것도 문제라던데요.
네, 그러니까 성적 부풀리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이 학생부 실적을 돋보이게 해줄 좋은 기회들을 성적 좋은 학생들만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학교생활 기록부에는 대학들이 주요 평가 항목으로 보는 교내 대회 수상 실적이 실립니다. 이 대회 일정을 반드시 사전에 공지하도록 돼 있지만 이 상위권 학생들에게만 대회가 열린다는 사실이 공지되고 중하위권들은 공지조차 받지 못했다는 게 한 대학 1학년생의 증언입니다. 네. 이 학교에 항의를 했더니 그럼 공부를 더 열심히 하지 그랬냐는 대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20개 정도 캐도록 할게요.
이 상위권 학생들의 성적을 주로 수행평가 과정에서 부풀릴 수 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 방 쓰는 거야 지금? 어? 응. 그게 방이냐 거기 쓰레기통이지. 쓰레기장이지.
20개 캤어요. 이제 검.
네, 학종은 학생 개개인의 가서 직접 자기 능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서류를 통해서 하게 되는 건데요. 현직 교사조차 가능하다고 말하는 학생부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 또 이 전형을 무작정 확대하는 게 바람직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교육당국의 큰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른 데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뭐 잊은 게 있는데? 아, 맞다. 하루. 됐다. 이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아, 나무 조금만 더 캐고 가자. 그 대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아, 호톳! 먹었다. 쓱. 됐다. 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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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먹어야지. 양고기를 구워서 양고기를 먹어요. 근데 석탄이 없다. 잠깐만. 양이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돼. 근데 양고기를 먹을 테니까 양은 많이 필요해. 돼지. 어디 보자. 아니야. 나무로는 구할 수도 있지만 나무가 아까워. 그러면, 침대를 만들어. 아, 이거 아닌가? 자리가 바뀌었나? 진짜네. 하얀 침대. 계속 헷갈리네. 헛! 헛! 맘. 양 또 있다.
공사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생생뉴스톡이었습니다.
양도 있네. 양을 많이 잡아서 침대를 2개를 만들도록 할게요. 됐나? 됐다. 침대를 2개 만들어서 침대를 2개 설치하면 클라스. 양을 많이 잡아놓아서 양을 많이 잡아서 석탄이 있으면 석탄으로 양고기를 구워서 양고기를 먹으면 말이다. 근데 난 지금 말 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죽여. 신발 만들 수 있다. 신발 만들었다. 이거 입고. 아, 배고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배고프니까 얘를 만들어. 나무 뒤는 아까우니까 이걸로. 냠냠냠냠냠. 대. 냠냠냠냠냠냠냠. 이제 땅속에 가야 하는 거 아닐까? 몰라. 잠깐만. 이런 거 있으면 설마 석탄 같은 게 나오나? 돌이 있으면 석탄 나올 텐데. 잠깐만. 석탄 나오나? 석탄아, 어딨니? 왠지 철까지 나올 것 같아.
네, 네트워크 현장 오늘은
근데 석탄이 어디 있지?
먼저 광주로 가보겠습니다. 이정섭 앵커.
네, 광주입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여기를 한번 캐봐야겠다.
급회전 구간인데다 시야 확보까지 어려워 운전자들에게 공포의 도로로 불리고 있습니다. 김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 제발. 이거 있으면 왠지 석탄 나올 것 같은데. 어? 나왔다! 석탄! 나이스 석탄 좋고요.
아우, 안 보여. 아, 그거다. 네. 돈도만 만들면 되겠다. 아, 이거를 더 캐.
특히 터널 구간을 지나자마자 도로가 합류하고 교차로 신호까지 있어 순간적인 정체가 반복됩니다.
하스탄 여기에서 끝내. 뭐냐.
안전거리
실수? 빨리 놓자. 얘랑 그거 나올 것 같다. 짱! 하루 한 개 더 만들까? 하루 많이 만들면 좋죠?
유네스코 현장 실사위원 2명은 내일부터 나흘 동안 무등산 주상절리대와 운주사와 적벽, 담양 준릉원 등을 3박 4일 일정으로 둘러봅니다.
음.
이번 현장 실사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인증을 위한 마지막 관문으로 최종 인증은 내년 4월 결정됩니다.
됐다. 그러면 여기에서 끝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빠이.